홍천강변 가시밭을 일구시던 우리 어머니, 배가 고파 우는 자식 등에 업고 한숨만 쉬네. 어머니 아버님이 물려주신 흙수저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맨주먹 맨발로 엄한 세상 살아왔어요. 이제는 옛말하며 살자 했건만 우리 엄니 대답이 없네. 홍천강변 땡볕 아래 자갈 줍던 우리 어머니, 배가 고파 우는 자식 끌어안고 한숨만 쉬네. 어머니 아버님이 물려주신 고무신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맨주먹 맨발로 엄한 세상 살아왔어요. 금이 환향 내 고향에 찾아왔건만 우리 엄니 대답이 없네. 우리 엄니 어디 가셨나요? 노래 괜찮습니까? 예. 옛날 생각 또 나시키고 참 옛날에 고생했던 그런 시간들이 또 우리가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우리 처음부터 한번 노래가 너무 수월해요. 자, 갑니다. 홍천강변 가시밭을 시작. 홍천강변 가시밭을 짜잔짠 따라란 따딴딴 일구시던 우리 어머니 시작. 일구시던 우리 어머니 배가 고파 시작. 배가 고파. 여기 악보를 보면 여기를 이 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파 배가 시작. 배가 고파 우는 자식 시작. 우는 자식 등에 업고 한숨만 쉬네 시작. 등에 업고 한숨만 쉬네. 홍천강변 가시밭을 일구시던 우리 어머니. 둘, 셋, 넷, 쿵. 배가 고파 우는 자식 등에 업고 한숨만 쉬네. 하나, 둘, 셋, 넷, 쿵. 어머님 아버님이 시작. 어머님 아버님이 물려주신 흙수저 시작. 물려주신 흙수저 물려주신 가난. 예, 가난을 참 물려주셨네요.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시작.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맨주먹 맨발로 시작. 맨주먹 맨발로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시작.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이제는 옛말하며 시작. 이제는 옛말하며 살자 했건만 시작. 살자 했건만 우리 엄니 대답이 없네. 시작. 우리 엄니 대답이 없네. 자, 여러분 거기에서는 좀 크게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엄니, 우리 엄니 대답이 없네. 똥구녕을 딱 잡아 당겨야 됩니다. 그저께 장류에서 선생님 어떻게 하면 힘을 줄 수 있냐? 어디에 힘을 줘야 됩니까? 똥구녕을 잡아 당기면 돼. 네. 여기다 힘을 줘야 될지 여기다 힘을 줘야 되는데, 자, 허! 시작! 허! 우리 엄니 할 때 요 똥구녕을 잡아 당기는 우리 엄니 시작! 우리 엄니 대답이 없네. 예, 노래는요 크게 하는 곳, 작게 하는 곳. 자, 그렇게 나누어서 해야지. 계속 너무 작게 해도 노래가 재미가 없고 너무 크게 해도 옆에 사람이 시끄러워요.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제는 옛말하며 시작. 이제는 옛말하며 살자 했건만. 이때는 작게 해야 돼. 그때보다 크게 하면 안 됩니다. 시작. 이제는 옛말하며 살자 했건. 자, 이제 크게. 우리 엄니 대답이 없네. 입을 좀 크게 해야 돼. 우리 엄니 대답이 없네. 근데 달구 똥구녕처럼 작게 하면 안 돼. <laughs> 입을 크게. 우리 엄니 시작. 우리 엄니 이래 하면 돼요. 이거라. 소리를 크게 할 때는 입 안에를 크게 벌리셔야 됩니다. 자, 그 뒤에 중간부터 42마디부터 갈게요. 갑니다. 어머님. 네. 어머님, 아버님이 물려주신 흙수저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하나, 둘, 셋, 넷, 쿵! 맨발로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헤! 이제는 옛말하며 자, 크게. 우리 언니 대답이 없네. 자, 처음부터. 홍천강변. 하나 둘 셋 넷. 일곱시던 우리 어머니 짜라라짜짠짜 해. 배가 고파 우는 자식 등에 업고 한숨만 쉬네. 자, 오른손. 어머니 아버님이 물려주신 흙수저 셋 넷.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하나 둘 셋 넷. 맨주먹 맨발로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헤. 이제는 옛말하며 살자 했건만 헤. 우리 언니 대답이 없네. 다 배웠어요. 수월하죠? 별거 아니죠? 예, 잘하셨어요. 자, 우리 연세대만 불러보세요. 갑니다. 자, 손 그거 놀라가 뭐 할 깁니까? 이럴 때 써모야지. 박자를 치면서 박자고 연세대 헤이. 홍천강변 가시발. 하나 둘 셋 넷.
일곱시던 우리 어머니
하나 둘 셋 넷.
배가 고파 우는 자식
셋 넷.
한숨만 쉬네. 어머님 아버님이 물려주신 흙수저
셋 넷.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하나 둘 셋 넷. 헤이. 맨주먹 맨발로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헤이.
이제는 옛말하며 살자 했건만
크게. 우리 언니 대답이 없네. 박수! 자, 쳐다보고.
좀 하네. 시작. 좀 하네. 자, 당연하지도 괜찮지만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자, 좀 하네. 자, 대답 알겠지? 좀 하네. 시작. 좀 하네. 나 이대 나온 여자야. <laughs> 자, 고려대만 불러보세요. 노래가 구수하니 좋죠? 예. 우리 오빠들이 이 노래 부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홍천강변 아가씨밭을. 하나, 둘, 셋, 넷. 일구시던 우리 어머니. 하나, 둘, 셋, 넷. 쿵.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머니 아버님이 물려주신 흙수저
셋, 넷. 짱짜장짱 쿵. 셋, 넷, 쿵.
이제는 갯말하며 살자 했구만.
우리 어머니 대답이 없네. 박수.